10대, 20대, 30대에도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자살 시도를 해보고 자살 생각에 시달려본 저이기에 여러분에게 용기 내어 말을 걸어봅니다. 자살하고 싶은 마음과 생각은 우리 몸과 혼이 보내는 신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견딜 만큼 견뎠다고. 이렇게는 더 이상 못 버텨. 이제 정말 다르게 살고 싶어. 우리 이런 자살 욕구를 어떻게 돌보고 다룰지를 지금 함께 진지하게 고민해 봅시다. 모든 게 꼬이고 막혀 여기까지 삶의 끝자락까지 온 것 같지만 이제 다르게 정말 새롭게 살 수 있는 출구가 있습니다. 자살을 생각하고 시도까지 여러 번 했던 제가 다시 삶의 의욕을 갖게 된 새로운 출구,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만 다오. 제발 살아만 다오. 당신을 자기 자신처럼 여기기에 애간장을 끓이며 살아만 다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셨나요? 우리는 그동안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많이 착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안다고 해도 그저 냉랭하게 머릿속으로만 알아왔습니다. 제가 바로 그 당사자입니다. 복음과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제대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가슴으로 알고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어떤 분은 말씀하시겠죠. 나는 교회 다녀서 다 알아요. 교회를 다니고 설교를 많이 들었다 해도 저처럼 복음을 모를 수 있습니다. 저는 교회 모태 신앙이지만 복음을 제대로 알기 시작한 것은 절망에 부딪히던 34살 때입니다.
그때 고신대학교에 수학하던 전도사님을 통해 CGNTV에도 종종 출연하셨던 김형익 목사님을 알게 되면서부터입니다. 재작년에 생기게 된 변화였습니다. 그 후로 잡히지 않던 추상적 믿음에서 실제로 현실 속에서 의존할 수 있는 살아계신 인격체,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을 날마다 누리며 고난보다 더 큰 위로로 하루하루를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죽고 싶은 마음도 지금은 다 사라졌습니다. 또한 잡히지 않던 하늘 소망이 점점 더 기대되는 견고한 나의 현실적인 미래가 됨을 누리면서 심해진 고난 속에서도 감사하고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불안하고 나약해서 벌써 이 세상에 없었거나 정신병동에 입원해 있었을 사람이었는데 이런 새로운 삶을 누리게 되었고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희망이 있는 것을 압니다. 저를 생각하면 확신케 되죠. 저 같은 자에게도 세상이 모르는 평안과 인간관계 가운데서의 평화까지 누리게 하신 예수님은 분명 여러분도 구원하실 것입니다. 복음은 우주만큼, 아니 그 이상 광대합니다. 그 속에 녹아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시고 또 먹고 더 많이 먹으시길 바랍니다. 매일 먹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신에게 아니면 세상에게 좌절하신 분일수록 복음이 더 위로의 팔로 따뜻하게 안아줄 것입니다. 복음 속에서 여러분의 그 고달픈 삶, 풀리지 않은 문제와 고통 또한 하나님께서 정말 귀하게 다뤄주시고 기어코 여러분을 영광스러운 자리까지 이끌어 가시고 지켜가시는지를 조금씩 알아갈 겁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얼마나 귀하게 필요한지도 조금씩 알아갈 겁니다. 결단코 지금으로 끝나지 않아요. 우리 지금 결론을 내리지 않기로 합시다. 복음을 고난 중에 알아가면서야 여러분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하고도 복된 계획을 알아가십니다. 제가 그 경험자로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물론 시간이 걸리고 때론 고비가 찾아오기도 하지만 복음을 고난의 삶 가운데 알아간다면 조금씩 죽고 싶은 마음은 사라지고 살아있기를 참 잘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날도 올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시간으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여러분의 마음과 인간관계까지 점차 바꾸어 놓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절망 가운데 환희를 맛보는 순간이 올 수도 있다고 경험자로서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럼 복음을 어떻게 알아가야 할까요? 사람마다 자기가 겪는 그 어려움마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가지 좋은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보시고 그 중에서 자신에게 맞다고 느껴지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노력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먼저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내게 지금 구원자가 절실히 필요함을 아뢰시길 권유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인간이 알고자 해서 알아지는 게 아니라 전능자가 도와주셔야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복음을 알아가는 몇 가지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상처 속에서, 저의 삶 속에서 알게 되고 누린 복음적 치유를 담아낸 저의 유튜브 시읽어주는상담자 채널을 방문하셔서 쭉 들으셔도 좋고 와닿는 제목의 영상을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김영익 목사님의 설교 영상들을 찾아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여러 영상들이 참 좋지만 특별히 율법과 복음 시리즈, 패자를 위한 복음 고린도 후서 시리즈, 요한복음 시리즈, 시편 강해 설교 등이 정말 좋습니다. 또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쓰신 로마서 강해 시리즈, 특히 2권에서 4권까지가 또 좋은데요. 그것을 어렵더라도 읽으시면, 꾸준히 읽어가시면 정말 너무나도 좋습니다. 강추드립니다. 아니면 복음으로 자기 영혼을 돌보는 지혜를 알려주시고 유료로 심리 상담도 해주시는 김유비 목사님의 책이나 영상, 심리 상담도 추천합니다. 정통 기독교 상담을 알려주시는 정태홍 목사님의 설교나 책, 영상도 좋습니다. 여러 방법을 시도하고 노력하시다가 궁금한 게 생기시거나 이건 어떻게 찾아보지 이런 어려움이 생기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제게 톡을 남겨주세요. 제가 아날로그형 인간이라 느릴 때도 있지만 가족처럼 돕겠습니다. 느려도 꼭 답할게요. 복음을 조금씩 제대로 알아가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당신의 귀한 하루를 다시금 살아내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 아세요? 그리고 당신은 이 절망 가득한 세상에서 저와 함께 세상의 빛이 될 꼭 필요한 등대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을 사랑하고 지지합니다. 아까 또 제가 선물 드린다고 제목에 적은 거 보셨죠? 우울증에 좋은 해바라기 씨와 불면에 좋은 아몬드를 듬뿍 넣은 그래놀라 또는 견과류바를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선물 받고 싶으시면 제게 톡으로 주소를 보내주세요. 제가 상황에 따라서 그래놀라 또는 견과류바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달 내로는 도착할 거예요. 하다 보면 제가 좀 만든다고 늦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해해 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